미국 반도체 설계 전문기업 마벨 테크놀로지가 AI 데이터센터 시장의 폭발적 성장에 힘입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며 월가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마벨은 최근 발표한 2026회계연도 3분기 실적에서 매출 20억 7,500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37% 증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향후 2년간의 구체적인 성장 계획입니다. 회사는 2027 회계연도 매출을 약 100억 달러로, 2028 회계연도에는 123억 5천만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를 10% 이상 웃도는 수준입니다. 마벨의 CEO는 올해 전체 매출이 40% 이상 증가할 것이라며 내년에도 제품 수요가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벨 성장의 핵심 동력은 아마존 웹서비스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마벨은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AI 칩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주문형 반도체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AI 모델 훈련용으로 개발한 트레이니엄 칩 프로젝트가 앞으로 수년간 마벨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벨은 이미 차세대 트레이니엄 3와 트레이니엄 4 프로그램에 대한 확정 구매 주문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마벨은 실적 발표와 함께 반도체 스타트업 셀레스티얼 AI를 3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셀레스티얼 AI는 전기 신호 대신 빛을 사용해 AI 프로세서와 메모리를 연결하는 광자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구리선을 칩 레벨 광학 연결로 대체해 AI 데이터 센터의 성능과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벨은 이번 인수를 통해 브로드컴, 엔비디아 등 경쟁사 대비 기술적 우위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 주요 투자은행들이 앞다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파이퍼 샌들러는 목표 주가를 85달러에서 135달러로 59% 올렸고, JP모간은 120달러에서 130달러로, 벤치마크와 키뱅크는 각각 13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43개 투자은행이 제시한 목표 주가 평균은 112.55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12% 이상의 추가 상승 여력을 나타냅니다. 애널리스트들은 마벨이 AI 데이터 센터 시장의 구조적 성장으로부터 장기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핵심 기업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벨 테크놀로지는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전략적 위치를 확보하며 향후 2에서 3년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주목할 만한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